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에젤 강미경입니다. 강남 위담 한방병원 원장 최서형 장로님은 생명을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셨다고 합니다. 몸과 영혼을 살리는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요. 1992년 5명의 양의사와 한의사가 모여 국내 최초로 양한방 협진병원을 세우기로 했으나 돈이 없었다. 최소한의 시설 마련에 14억 원이 필요해 처음으로 은행에 대출을 신청했다. 은행 직원은 집이나 주식 같은 담보물이 있냐고 물었다. 없다고 하자 그러면 여기 왜 오신 거죠? 라며 어처구니 없다는 표정을 지었다. 걱정이 내 마음을 짓누르자 나는 하나님 도와주세요 간절히 기도했다. 눈물로 기도하며 잠든 어느 날 새벽 예수님이 찾아오셨다. 나를 끌어안으시며 서영아, 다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라 말씀하셨다. 나는 주님, 주님 부르다가 깨어났다. 너무나 생생해서 눈물을 흘리며 감사기도를 드렸다. 며칠 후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 하나은행 강남 삼성동 지점에서 6억 원을 담보 없이 3명의 맞보증 형태로 대출해 주겠다는 것이다. 까다롭고 정확하기로 소문난 김기현 지점장이 말했다. 당신같이 비전 있고 훌륭한 일을 하는 사람을 도와주는 곳이 바로 은행입니다. 은행은 돈놀이만 하는 곳이 아니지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었다. 나는 그 돈을 바탕으로 하나 한방병원과 하나의원을 세울 수 있었다. 1992년 12월 5일 막상 병원을 축복 속에 개원했지만 운영 자금이 5천만 원 정도밖에 없어 직원 54명의 한 달치 월급도 안 됐다. 우리 병원은 환자들이 찾기 어려운 후미진 곳에 있어 사람들이 우리 병원 앞을 지나가면서 어떤 바보가 이런 곳에 병원을 차렸나, 곧 문 닫겠군 한마디씩 할 정도였다. 나는 이 문제를 놓고 기도하기 시작했다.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여신병원 하나님이 책임지실 거라는 확신이 생겼다. 개원식 후 10일쯤 지났을 때 KBS 아침 프로그램을 맡은 PD가 우리 병원을 방문했다. 연락도 부탁도 안 했는데 그가 스스로 찾아온 것이다. 이곳이 양의사와 한의사가 손잡고 세운 최초의 병원이니 취재를 해야겠다며 하루 종일 병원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았다. 젊은 한의사와 양의사들이 환자를 위해 이곳에 모였습니다. 그동안 싸움만 해왔던 양쪽 의사들이 국민의 건강을 위해 모인 것입니다. 이 멘트가 전국을 강타했다. 다음 날부터 병원이 터지도록 환자들이 몰려왔다. 심지어 서울대병원, 연세대병원 등에서도 잘 치료되지 않는 환자들을 보내주었다. 이후부터 나는 하루 5차례 이상 언론 인터뷰에 시달렸다. 돈 걱정에서 해방되었고 1년이 안 되어 모든 빚을 갚을 수 있었다. 겨우 숨통이 트일 무렵 목사님이 교회 건축을 해야 할 것 같다고 말씀했다. 나는 아직 돈이 없었으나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3천만 원을 약정했다.
그러자 교회 중직자들이 온 지 얼마 안 된 신참 집사도 헌신하는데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하며 저마다 건축 헌금을 들여 산 밑에 아름다운 교회를 지었다. 고권사는 서울대학을 나와서 상당한 엘리트 의식이 있는 사람이다. 깐깐하지만 반듯하고 깔끔해서 남한테 피해 안 주고 매사에 경우가 밝아 교회에서 인정받는 구역장이다. 고권사는 새벽기도도 거르지 않고 헌금 생활도 철저하며 성경 지식도 출중하다. 그러나 고권사의 삶을 깊이 들여다보면 겉보기와는 전혀 다른 모습에 놀라게 된다. 고권사는 가족과 소통이 잘 안 된다. 훈계와 지적이 많고 완벽을 요구하는 성격 탓에 가족들은 고권사를 부담스러워한다. 심지어 그녀의 남편은 네가 다니는 교회 나는 절대로 안 나간다 말할 정도며 며느리는 평소 시어머니와 말을 섞지 않는다. 전화해서 시어머니가 받으면 슬쩍 끊어버린다. 하나님은 고권사를 어떻게 생각하실까? 겉모습은 훌륭한 교인이지만 교만, 정죄, 질투로 오염된 내면을 보고 계실 것이다. 좋은 대학 나오고 강남 지역의 교회에 다니는 권사 집안에는 절대로 시집가지 말라는 말이 있다. 현대판 바리새인 같은 모습이 내게도 있다면 회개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건강한 신앙인이 되어야 할 것이다. 정신분열증을 앓는 30대 여자 환자 문씨가 내원했다. 그녀는 갑자기 옷을 찢고 뛰쳐나가고 싶거나 10층 아파트 아래로 뛰어내리고 싶은 충동, 심지어 자기 품 안에 잠들어 있는 3살 난 딸을 죽일 뻔한 일까지 있었다고 털어놓았다. 이런 충동을 치료하려고 정신과에서 상담을 받고 약을 먹어도 좋아지지 않는다며 괴로워했다. 그녀가 그렇게 된 데는 이유가 있었다. 교회 잘 다니던 그녀는 한 청년에게 반해 이것저것 보지도 않고 덜컥 결혼했다. 주일에 교회에 가려는데 함께 사는 시어머니가 머리를 잡아채며 성경책을 찢더니 핍박이 시작됐다. 알고 보니 시어머니는 젊은 시절 무당이었고 집안에 사소한 문제라도 생기면 재수없는 예수쟁이 년 때문이라며 심지어 자기 아들이 서양 귀신에 전염된다고 신혼부부를 한 방에 있지도 못하게 했다. 결국 동네 사람들 앞에서 서양 귀신 내보내는 굿판까지 벌였다. 며느리 문씨는 굿판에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졸도했고 그 후 병원에서 정신분열증 진단을 받았다. 시어머니는 서양 귀신 지독하다며 분가를 해주었다. 그런데 멀쩡하다가도 갑자기 시집에서 당했던 한 맺힌 일들이 생각나면 가슴이 갑갑해지면서 충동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나는 그녀를 상담하고 진찰하면서 그녀의 가슴 속에 악마 같은 시어머니가 도사리고 있음을 볼 수 있었다. 미움과 적대감을 풀지 못하고 마음속에 심어놓은 것이 병의 원인이었다.
나는 그녀에게 권유했다. 시어머니에게 화해와 사랑의 편지를 써서 작은 선물과 함께 보내세요. 그녀는 처음엔 도저히 말도 안 된다고 펄쩍 뛰었지만 곧 그리스도인답게 그 의미를 깨닫고 순종했다. 어머니, 제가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도 어머니를 진정으로 사랑하지 못한 것 같아 너무나 죄송합니다. 따로 살다 보니 어머니 마음을 이해하게 되네요. 이렇게 편지를 쓰는데 악마 같던 시어머니가 마귀에게 사로잡혀 기구한 삶을 살아온 여자로서 그 영혼이 불쌍하게 여겨지며 적대감이 사라졌단다. 편지와 선물을 보내고 나니까 마음이 날아갈 듯 가벼워지면서 맺힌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라고 했다. 편지를 받은 시어머니가 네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신이구나 하면서 교회에 나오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능력을 지닌 가장 훌륭한 의학이다. 고등학교 시절 나는 서울대 경제학과에 가서 이 나라 경제 부흥의 기수가 되고 싶었다. 유명 학원에 다니면서 실력을 쌓아 전국 모의고사 전체 평균 점수가 60명 안에 들어 서울대 어느 과에도 합격할 수 있는 정도가 되었다. 그러나 막상 시험장에서 전혀 예기치 않게 평정심이 흔들려 시험을 망치고 말았다. 한강에 떨어져 죽고 싶은 심정뿐이었다. 내가 하류 인생으로 전락한 것 같아 견디기 힘들 정도로 비참했다. 그러나 실패가 나를 한의사로 만든 계기가 되었다. 실의에 빠져있던 어느 날 판사로 계시던 아버지 친구가 놀러와서 말했다. 한의대에 가는 게 어때? 앞으로 전망이 밝을 거야. 나는 당시 후기대학이던 경희대 한의학과에 들어갔다. 마지못해 한의대에 들어가긴 했지만 서양의학에 비해 상대적으로 낙후된 한의학을 발전시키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 그때를 생각하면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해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잠언 말씀을 실감한다. 내가 노력해서 내 힘으로 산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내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고 인생은 능동태가 아니라 수동태라는 결론이다. 강남 사랑의 교회에서 제자 훈련을 받으며 매일 저녁 40분씩 기도했다. 매일 환자를 100명 이상 진료하고 강의, 방송, 연구 모임에 참석하느라 무척 바빴지만 기도 시간을 목숨처럼 지켰다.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이 들려왔다. 서영아, 너는 내가 지은 인간의 생명을 치유하여 나의 사랑을 전해주어라. 나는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신 치료 방법들을 노트에 적고 그림으로 그리면서 황홀한 기도 시간을 보냈다. 얼마 전 영화배우 김주혁 씨가 운전 중 갑자기 근처 아파트 지하로 돌진하다 기둥에 부딪혀 사망하는 사고가 있었다. 국립과학수사원에서는 사망 원인을 충돌에 의한 뇌 손상으로 결론내고 심장은 정상이었다고 했다. 그러나 나는 충돌 이전에 이미 심장이 정지됐을 거라고 생각한다. 상황을 목격한 주변 운전자는 김주혁 씨가 가슴에 손을 얹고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았다고 증언했는데 이는 심장이 멈추자 의식을 잃고 핸들 위에 쓰러져 차를 제어하지 못했음을 추측할 수 있는 대목이다.
평소 건강에 문제 없던 사람이 심장 문제로 갑자기 죽는 경우가 많고 심지어 환자가 가슴 쓰림, 통증, 답답함 등을 호소해도 심장 정밀검사에서 별 이상이 없어 역류성 식도염으로 치료하다 심정지로 사망하는 경우도 많다. 이런 경우 대부분 담 독소가 심장 근육에 쌓여서 심장 근육이 굳어져 심박동에 장애가 온 것이다. 심장의 담 독소를 빼는 치료기술로 돌연사를 예방할 수 있다. 70대 여자 환자 정씨는 20년 전 아들이 교통사고로 사망하는 일을 당하면서 우울증과 고혈압이 시작되었다. 가슴이 답답해 자꾸 한숨을 쉬고 숨쉬기가 힘들단다. 그래서 정밀 심장검사를 받아보았지만 전혀 이상이 나타나지 않아 역류성 식도염으로 진단받았다. 내가 검사한 결과 심장 근육에 담 독소가 축적된 것이 확인되었고 혀의 상태를 보니 혀가 매우 작아져 있고 검보라색으로 변해 있었으며 맥이 가늘고 덜덜 떨렸다. 한의학의 종합적인 검사를 통해 위와 장에 쌓인 담 독소가 심장 근육으로 전해져 심장이 굳어지면서 가슴이 답답하고 호흡장애가 있음을 알 수 있었다. 혀의 크기가 작아지고 변색이 된 것은 심장이 심각하게 위축되어 혀로 혈액 공급을 제대로 하지 못한 결과이고 맥이 가늘고 떨리는 것도 심장이 약하여 심장 박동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를 의미한다. 나는 우울증 약, 신경안정제, 역류성 식도염 약을 끊게 하고 심장을 강화하고 심장 근육에 쌓인 담 독소와 어혈을 제거하는 약물을 투여했다. 이런 치료로 숨이 편안해지면서 가슴 답답한 통증도 완화되었다. 환자의 기분은 매우 좋아졌고 자기도 모르게 우울증이 사라졌다고 했다. 치료를 3개월간 집중하면서 혀의 크기가 정상으로 회복되고 혀의 색도 핑크빛으로 변했다. 이는 심장 기능이 강화되어 스트레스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 심장의 나쁜 피가 제거되었음을 의미한다. 환자는 수십 년 동안 시달렸던 고통이 떠나고 새로운 삶을 누리게 되었다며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 28세 여성 이 씨는 얼굴에 여드름이 심했고 두통에 어지럼증, 우울증, 전신 피로가 너무 심해 직장을 그만두었다. 몸의 독소 상태를 점검하는 한방진단기기로 검사해보니 위장 외벽에 담 독소가 다량으로 쌓여 있었다. 질병의 뿌리인 담 독소를 제거하는 치료를 한 지 3주쯤 지나자 여드름이 사라져 얼굴이 말끔해졌다. 그런데 이 씨는 내게 이런 항의를 했다. 원장님, 여드름도 사라지고 두통 어지럼증도 없어서 몸은 가벼워졌는데 왜 소화가 안 되죠? 저는 원래 소화 하나만은 자신 있었거든요. 치료받기 전에는 밤에 라면 5개를 먹고 자도 소화가 잘 됐고 혼자서 밥을 반솥이나 먹어치워도 끄떡 없었는데 치료받은 후엔 조금만 더 먹어도 소화가 되지 않으니 치료 부작용 아닌가요?
나는 이렇게 설명했다. 이제 위장이 정상적인 반응을 하면서 몸을 보호하기 시작했네요. 몸이 건강해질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소화가 안 되는 것은 건강을 위해 이제 그만 먹으라는 위장의 반응이니 음식을 조절하세요. 비슷한 증상의 환자가 또 있었다. 뚱뚱한 50대 남자 조씨가 우리 병원을 방문했다. 검사 결과 역시 위장 외벽에 담 독소가 축적된 담적 증후군이었다. 위장 때문에 중풍이 올 수 있으니 앞으로 소식하고 음식 조절을 잘 해야 합니다. 라고 설명하자 그는 거짓말하지 말라는 투로 항변했다. 나는 위장이 너무 좋아 돌도 소화시킵니다. 아무리 많이 먹고 빨리 먹어도 소화 안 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는 치료를 거부하고 급식과 폭식, 과식을 일삼더니 다음 해 결국 중풍에 걸려 갖은 고생을 하다 사망하고 말았다. 이 두 사람처럼 평소에 독소가 있는 음식을 폭식 과식해도 소화를 잘 시킨다고 자신하는 이들이 있다. 그러나 이런 경우 중풍, 심근경색, 당뇨, 피부질환, 두통, 어지럼증 등의 질병으로 고통스러운 노후를 보내는 경우가 많다. 위장이 음식 독소로 손상되면 몸은 심각하게 망가진다. 위장 경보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될 때는 독소가 들어오면 체하고 토하고 설사하는 등 몸을 지키기 위한 증상을 만들어낸다. 그런데 급식, 폭식, 과식 등으로 독소들이 쌓여 위장의 내장 신경계가 변성되면 위장 경보장치가 고장난다. 이때부터는 음식의 좋고 나쁨을 판단하지 못하고 무조건 오케이 사인을 보내게 되는 것이다.